네, 안녕하세요. 라이벌한 여창집이고요. 네. 지금 이분이랑, 네, 이분이, 제가 이분한테 제가 유투버인걸 알렸거든요. 그랬더니 이렇게 반응이 오네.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꼭 다 눌러달라고 하시고요. 소원이 있다는데. 뭐예요? 아, 설마. 아. 근데 무과금으로 활동하지만 가끔은 현질도 아닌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, 지금 현질을 안 한다고 알렸고요. 랭크전 2대2 가실래요? 랭크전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파티로 보냈고요. 이제 랭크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랭크전 빠라밤 빠라밤 빠라밤. 네, 근데 그 구독자분이, 아니 그 구독자리 그분이 갑자기 나가버리셔서 이렇게 나왔고요. 저러지 구독 <laughs> 바꾸는 게 좀 정신이 없네요. 뭐? 뭐? 이게 뭐예요? 뭐지? 무엇을 본 거지? 안 돼. 아이씨, 뭐야, 저거. 저거 어떻게 한 거임?
이게 어디 감요? 지금 그 사람이 사라졌나요? 쫄았나? 아씨, 뭐 어디 있어? 저 사람 뭐야 저거? 괜히 쫄았네. 멋있다. 뭐시 어디 있어? 핵인데요? 아니, 진짜 핵이에요? 몰래 핀 언제 왔냐? 아, 진짜 핵인가? 오케이, 일단 이 맛이지. 이 맛으로 하는 거죠. 김희석입니다. 아, 이 맛이지. 네. 아니, 분명히 했는데, 이거. 아, 분명히 했는데. 일단은 마칠게요. 안녕.